그 인도 여행 하면서 여자들은 꼭 한번 가봐야 된다 뭐 등등 뭔 여행 작가가 그런 책을 쓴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그 한모였는데 그때 제가 그걸 봤을 때 픽 웃었어요. 야, 인도 여행을 여자가 꼭 가봐야 될 곳이니까 이렇게. 인도는요, 최근에 보면은 외국인을 상대로 한 강땡, 집단, 강땡 등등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사실 그 국내에서는요, 이거보다 더 심해요. 인도의 구조적인 문제는 뭐냐면 돈 없는 남자들이 결혼을 못하는 그런 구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또 집단으로 암암리에 조직적으로 잘 뭉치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 비일비재해 사실. 그래서 인도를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남자도 사실 위험해요. 남녀를 가리지 않아. 그래서 과거에 보면은 인도 외딴 지역에 남자들이 강땡을 <laughs> 당한 경우가 있었어. 그렇기 때문에 인도는 사실상 여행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그리고 사람들 자체도 범죄 의식에 대해서 단체로 하게 되면은 범죄 의식 뭐 이런 거, 죄의식 이런 게 없어요, 얘네들이. 어, 그냥 우리 흔히 보면은 미개한 종족들, 미개한 종족들이 많다. 또 인도에서는 그 제도가 있잖아요. 카스트 제도가 아직까지도 없어졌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도 있어요. 그 제도를 나눠서 있기 때문에 상위 계층에 있는 사람들은 달라요. 근데 하위 계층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어, 예의, 기본적인 어, 인간이 갖춰야 될 기본적인 거 거의 없다. 어, 돌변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인도 여행은 절대 추천하지 않아요. 제가 예전에 다국적 기업에 있을 때도 인도는요 굉장히 위험한 나라예요. 나처럼 이거 이쁘장한 남자도 위험하고, 어, 더군다나 여자가 가기에는 굉장히 뭐 단체로 가는데요. 뭐 단체로 몇 명, 다섯 명, 여섯 명. 예전에요 관광버스 덮쳤어요. 버스 덮치고 들어갔어. 절대 그 쉬운 나라 아니에요. 인도, 중국, 어? 이런데, 그리고 어디야 저기 필리핀, 필리핀도 그 단지 내에서만 딱 가이드 있는 데서만 놀아야 돼요. 예전에 필리핀 우리 와이프랑 갔었는데, 아, 바깥으로 벗어나 보자. 벗어나가지고 어, 택시 타고 다 돌아다녔어요. 근데 내가 워낙 그 인상이 등치도 있고 해서 인상이 험해서 그런지 애들이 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리고 나는 그것까지 예상해서 어, 이 새끼가 칼을 들면은 바로 잡아서 찔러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하고 다니니까 어, 항상 대비가 되죠. 근데 그나마 필리핀은 양반인 거야. 필리핀은 여행하기 그나마 괜찮은 애들이야. 어, 등치 있는 남자 데리고 가면 돼. 여럿이 달라들으면 원숭이야. 얘 보면 작아. 어. 그렇지만 친절한 애들도 많더라. 필리핀은. 필리핀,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도 조금, 어, 베트남은 뭐 여행 다녀, 다니기에 괜찮았어. 근데 인도나 막 이런 데는 가족들 데리고 가거나 저희 가는 거는 절대 가면 안 된다. 인도, 어, 뭐 리조트에서 있는 거는 상관없어. 밖에 나와서 모험하지 마. 어? 다시는 걸을 수 없다. 잘못 걸리면. 그래서 인도는 절대 추천하지 않는다. 또 한 군데 있었는데 우리 호주도 갔었고, 아, 뉴칼레도니아 갔다 왔는데 뉴칼레도니아는 정말 밤에도 괜찮아요. 음, 밤에도 돌아다녀도 괜찮고, 왜냐면은 어, 밤에 우리 와이프하고 어, 나지막한 야산에 올라갔어요. 그래서 사람 여기저기 있어. 이렇게 쓱 쳐다봐도, 아, 내가 이게 안경을 평상시에 이게 벗고 다니는 사람이 좀 살벌해서 그런가. 어, <laughs> 슬슬슬 피하더라고. 즐겁게 밤에 등산하고 내려와도 상관이 없어요. 뉴칼레도니아는 또 총도 마음대로 살 수 있어, 거기. 어, 현지인만. 그 총기 가게도 구경하고 괜찮았어요. 그 꽃보다 남자의 그 하트섬, 어, 거기도 갔다 왔어요. 그 뉴칼레도니아 괜찮고, 그 다음에 또 뉴칼레도니아는 굉장히 친절해요. 거기 살아도 될 정도로 프랑스령인데 굉장히 친절하고 좋아요. 막 남아공 이런데, 아, 남아공 위험하지. 그 저기 동남아, 동남아 이런 데보다는 비행기 값이 월등히 비싸죠. 어, 그래서 거기 가시면 어, 프랑스계 혹은 이제 저기 폴리네시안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사는데 어, 괜찮아요, 거기는.
신기한 거는 열두 시 정도 점심시간 되면은 어, 작은 상점도 문 닫아버려. 그리고 자기가 나와가지고 해변에 나와서 도시락 먹고 놀아요. 그리고 한 두 시쯤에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약간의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삶이 조금 어, 루즈하더라고요. 괜찮더라고. 그래서 그런데 괜찮고, 그 다음에 독일, 스페인 등등 대부분 그쪽 유럽 쪽에 어, 동양인에 대한 차별이 좀 심해요. 음, 조금 이- 잘 사는 동네는 괜찮아. 근데 좀 못 사는 동네는 유럽 쪽은 대부분이 범죄. 파리에 그거 많은 거죠. 파리에 소매치기 막 돌아다니잖아. 칼 들고 치잖아. 그- 그런 부분은 저쪽 위에는 좀 청소가 돼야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인도 여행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절대 인도 여행은 가지 마라. 어, 가서 뭔 일을 당하려고.